따라 붙었는데요.
예, 뒤에서 자, 하나 잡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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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러면서 저글링 내려보내고 있는 이제동.
예, 역습, 이거 mutalisk 내려오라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글링
자, 또 하나 또 오고요, 또 오고요, mutal zergling.
mutal, mutal, mutal. 야!
소비되면 그만이거든요.
야, mutal 차이가 나요.
드론도 없어요.
지금 드론이 없어요.
드론도 이제동이 9연승을 하는 와중에 10연승 거의.
야, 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앞마당 어떻게든 지금 돌려야 되는 이제동 선수인데요.
네. 예.
야, 이번에 공격 봤습니다.
봤으니까 예, 자신의 본진 쪽에서 저글링 생산해서 입구 쪽에서 맞고, 야!
야, 한 개씩 한 개씩 찍어줬어요.
예, 예, 드론 5개 이제 일하는 드론이 똑같은데, 그러니까 드론이
맞습니다.
mutal.
상대방보다 많았을 때,
Mutal 다 잡혔나요?
mutal이 또 왔습니다, 지금요.
오히려 지금 이제동의 mutal이 한 개 남은 상황이고 저글링에서 지금
예.
야, 이거 scourge 와서 꽝 부딪히면은 저글링, 이거
아, 이제동.
야, 이제동.
야, 이렇게 이기나요?
이걸 야, 이거 뭡니까?
드론이 하나도 없습니다.
야, GG.
네, 저그전인데 바로 지금 나갑니다.
야.
센터 쪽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예, 그런 그 상황이에요. 이렇게 되면 송병구 선수의 전진 건물이 그대로 먹히게 되는 거죠.
네, 지금 나갈 수가
야.
예.
없어요.
이미 완성이 됐고 포지가. 야, 이거.
야, 운영, 원래 이제 운영 싸움 좋아하고 이제 저를 대단히 지금 당황시키고 있어요.
야.
그렇습니다.
네.
나갈 수가 없습니다. 둘러싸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있어요.
예. 초반에는 그 가난할지 몰라도 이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면은 probe는 계속 뽑히거든요. 이러면서도.
그렇죠.
네.
갔습니다.
네.
야, 이거 무시하고 달리는 방법 외에는 지금 현재 김재현 선수가 송병구 선수에게 피해줄 수 있는 방법 없는 것
네.
네.
같네요.
알파 포지 파괴가 되기 직전인데 캐논이 완성이 됐어요.
아.
내려갑니까? 내려갑니까?
자, 이거밖에 없어요.
내려가야 되거든요.
예.
아, 길을 막고 있어요.
아, 또 길막기에 저글링들이 많이 희생당하면서, 언젠가 이 뭐 돌아오는 zealot과 그다음에 probe 콤보로 막아낼 테니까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테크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렇죠. 아, 캐논이
이게 나가면서
최재. 게다가 송병구는 운영의 달인이지 기습의 달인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냥 할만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런 전략을
전진 two gate, forge 아니고 two gate 그냥 바로 짓고, 아이고, probe로 미네랄 찍고 빠져나와버리고.
네. 예, 뒤에 probe가 받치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저 zealot 뒤에. 자, zealot 나오면서 싸웠어요.
예.
자, 3.
이게 자, 그러니까요.
예. 잡았어요. 나가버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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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버렸어.
나간 거 큰일이죠. 나간 거 큰일이죠.
선택.
예.
자, probe로 막아야 됩니다. 송병구 선수 probe로 막아야 됩니다. 일단 먼저.
상대방의 건물 배치는 잘 봤는데 자신의 건물 배치가
아, 여기 zealot이 계속 나와요.
6zealot nexus 이제 송병구 예, 급한데요.
Nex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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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싸운 거, 그렇죠.
이거 신경 쓰면 자, 자, 선수도 체력이 많이 남아있는 겁니다.
일부러 싸운 거예요. 일부러 싸운 거예요. 일부러 싸운 거예요.
아, 3zealot이에요.
zealot 꾸준하게 올라오네요.
3zealot. 3zealot이에요.
4 zealot!
4zealot입니다. 깨지면 끝입니다.
야, 가는 거죠?
와, probe까지!
네.
자, 또 퀸 또 등장합니다.
예, 아, 퀸 나왔습니다. 퀸 나왔어요.
예. Defiler도 지금 있기 때문에 parasite 걸고
Parasite 걸었고, 자, vessel 위치
아, 예.
저게 타겟 잡는 거거든요, 그냥.
파악했고요.
그렇죠.
예.
시야를 확보하고 있는,
자, 가서 ensnare 준비!
자, 인스네.
아, 다크가 ensnare요.
아, 저게, 예.
네.
Defiler의 마법, 아니, 퀸의 마법도 어느 정도 거리를 재고 쏴야 돼요.
자, 공이업, 방위업 되어 있는 병력을 향해서 다시 한번 ensnare!
한다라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자, 인스네.
이번에 제대로 뿌려졌는데요.
아, 이거는 이제동 선수가 잡아먹는 상황이죠. 예.
괴멸시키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예, 여지껏 보여줬었던 퀸의 활용 중에서, 예, 오늘 가장 깔끔하고 좀 최적화된 그 플레이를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뭐죠?
여기서 마인 매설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Lurker 숫자가 너무 많아요.
아, 이거, 다크 좀 부러지면 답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 벙커 있긴 한데 끝까지 밀어붙이고 있는 이제동 선수. 그렇습니다.
예, 계속 지금 나가는데요. 이것도, 아,
아, 이것도 정리가 되겠네요.
여기저기 병력이 다 고생을 또다시 ensnare. 자, defense matrix 선수합니다만 없고요. 지금 현재 조병세 선수의 본진에는 미네랄 덩어리가 별로 거의 안 남았습니다.
강제 어택 해줘야 되는데, 퀸은, 예.
GG 21kill GG.
예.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이쪽은.
그렇죠. 예. 아, 선수들 잠시 일시 중지 요청. 두 선수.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야, 잘 버텼는데요, 일단은 김준영 선수가.
선택을 했는데요.
네, 그렇죠.
예.
한번 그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렇죠.
자, 가는데요.
네, 공격할 의사가!
갑니다. Arbiter 리콜 떨어졌어요.
리콜! 네, Maelstrom에, Psionic Storm에, 예.
네, 스톰 써주고 있고요. 자, 이쪽은 지금
아, 조금 조금씩 와야 돼요.
자, 예.
괜히.
자, 다시 리콜이에요.
예, 빠져나오.
자, Hallucination 걸고.
그렇죠.
자, 그냥.
가죠? 그냥 가나요?
있거든요.
자, 떨리는데요.
잡히면, 잡히면!
네, 마지막 승부를 겁니다.
자, 이쪽에다가 쳤으니까, 오른쪽으로 알람!
마지막 순간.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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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른쪽으로 알람! 다시는 여기! 다시는 여기!
Scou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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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ourge!
다시는 여기! Arbiter!
리콜 됐어요.
한 번 왔어요, 한 번! 한 번 왔어요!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왔어요!
자, 이거 막아내면은 각개 격파 당하거든요.
자, 셔틀까지 같이 히드라가 힘을 먹습니다.
네.
히드라가.
엘리다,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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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이거 활용을 리버를 보여줄 것인지 아니면은
아, 리버를 보여주는 것은, 예, 숨겨진 보람이 없습니다.
의미가 없죠?
예.
자, 그러나 타격을 받는 것보다는 낫겠다는 생각이 또 들어요.
그렇죠?
아, Dragoon이,
Dragoon 한 기 한 기 와서는 이거 아케이드 해주거든요, 또.
그래서, 근데 Dragoon이 완벽하게,
틈을 주지 않을 듯합니다.
Dragoon 한 기 나왔어요.
막을 수 있는 벽, 아, 고개 가로젓고 있는 김동수 선수. 이걸 뭘로 막나요?
아, 저런 표정 참 보기 힘들거든요, 김정우 선수한테. 굉장히, 예, 냉정한 선수고, 경기에 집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항상, 예.
자, 탱크 아케이드.
임요환 선수.
정말 웬만해서는 못 잡죠.
아, 로보틱스도 또 이 미네랄 필드랑 좀 가까워서.
아, 이거 Dragoon.
실수가 아니야.
드래곤이 뭐 왔다 갔다 말하네요.
아, 또 잡혔어요. 아, 근데 이거
Scarab이, 아, 이거는 정말.
였네요. 예. 아.
자, 이 병력 내리면은
Dropship 3기 유닛들, 아.
와이드!
고스트입니다.
아, covert ops 올라갑니다.
네.
고스트입니다. 고스트.
왔다 빠졌어요. 고스트가 살아났습니까? 고스트 위로 빠졌습니다. 골리앗 놀라는 가운데.
에헤, 아, 또 이런 상황 나오네요. dragoon에 걸라고 개발한 게 아니거든요.
아니요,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자, 5개 바로 이것 때문에 락다운을 개발한 거 아니겠습니까?
걸렸어요.
자, 다 걸어요. 다, 자, 모두.
걸렸는데, 상대방 골리앗.
한 개,
캐리어,
두 개,
캐리어,
세 개,
캐리어,
네,
캐리어,
다섯, 야,
여섯, 여섯, 일곱인가요?
완성되지 못한 고스트로 캐리어 잡는 그런 경기 운영.
지금 보시는 강민 선수의 승리.
상황이 참 재밌게 됐는데요, 지금.
진영수가 끌고 가고 있어요, vulture하고.
예, 진영수 이미 vulture가 출발했고.
들어왔습니다.
진영수를 막을 수 있는 병력을 뽑을 수 있는데 반해 이재호는 아예 없어요.
멀어요. 6시에서 나와봤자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그렇죠.
진영수는 그런 게 아니었거든요.
예, 골리앗까지 오긴 했는데, 자, 골리앗이 왔다는 거 좋은 소식입니다. 여기는 이미 혈육, 블록.
만약에 자원이 돼가지고 한 마리에서 두 마리가 더 찍혔다고 한다면 이거는 이재호 선수가 잡을 가능성이 더 높아질 거예요.
예. 자, 팩토리 탱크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네, 잡혔고요. 탱크 뒤는 반장은 미안해, 그래요.
이게 그리고
능선 넘어갑니다. 어느 세월에.
예, 이거는 지금 이재호 선수가 확실히 좋아졌어요.
팩토리 깨졌어요. 예.
맞습니다. 예, 엘리가 못 시키고 지금은 뭐 일꾼이 지키고
예. 되고요.
예, 센터 쪽에 command center 이제 발견하기 직전이거든요. 바로 옆에 이제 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거지만 밝혀졌어요.
네.
빙고!
뭐
발견하는 순간 이제
네, 두 팩토리가 온전합니다.
네.
상황이 바통을 뒤에 넘겨준다는 것! Command center 깨졌습니다.
네.
네.
Barracks 없죠. 팩토리 없습니다.
네.
네. 아, GG.
가능 없죠. GG!
오, 의외로 이게 지금 엘리전 양상이 됩니다.
예. 한시 지켜야 돼, 한시 지켜야 돼.
예.
한시 서플 그리고 12시 쪽에 서플
이거 하나 깨주면 끝이에요.
이거
둘밖에 없거든요.
와, 숨은 건물 찾기예요.
네.
건물,
건물.
건물을 없어요.
야, 이거 깨면 끝이거든요. 이거 깨면 끝이에요.
두 군데 다 걸렸습니다.
빨리 지워야
이것도 근데 이거 지는 동안에 걸려요.
자, command.
예.
와, 배치가 잘 돼 있어요.
이거는 또
야, 이게 또 하나 건물 하나 남았죠 이제.
12시.
네.
둥둥 하고 있는 건데.
네, 걸렸어요.
네, 걸리네요. 방해 바꾸네요.
자, 야마토!
야마토!
야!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3시, 3시.
제발! 제발 이게 끝이오라고 지금 야마토까지 쓴 건데.
3시 끝이 얼마 안 돼.
네, 서플 하나 나머지 건물 two 서플.
어딨나, 지금.
야,
자.
야.
이거 지금 박성균이 유리합니다.
예. 그렇지, 그렇지.
따라가는 상황이 되면 안 됩니다.
나 100원이.
100원, 100원 없나요? 100원 없나요?
빨리 빨리 지금 건설해야 됩니다.
100원 없나요? 100원 없나요?
빨리 건설해야 됩니다.
마지막인가요? 100원.
아, 걸려요.
있어, 있어.
선수들 해야 돼요.
돌고 돌고 또 돌고.
에라, 이거 너 먹어라 하면서.
예, 쳤는데요.
이거 다치면 안 되거든요.
야마토.
야마토 먼저.
야마토! 먼저 야마토!
자, 골리앗 탱크 화력 지원 들어갑니다.
자, 골리앗 탱크. 아, 그냥 끝을 보겠다는 건가요?
어우! 자, 들어갑니다.
이러면 끝납니다.
와요!
제재.
제재.